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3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1서 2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2장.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한 대언자이시고 화목제물이시다. 본문 1절과 2절에서 요한이 소개하고 있는 기독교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손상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해시키시려고 화목제물로 오시어서 십자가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의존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이게 구원 아닙니까? 구원을 어떻게 누리게 됩니까? 예수님의 화목제사, 십자가를 믿고 의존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한 건 하나도 없고 예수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믿고 의존했는데 구원의 은총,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은혜에 합당한 삶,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하나님 형상을 회복해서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야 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율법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율법의 말씀을 붙들고 의롭고 거룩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드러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서 우리의 정체성이 두 가지라는 사실입니다. 구원받은 의인의 정체성, 아울러 옛사람, 죄인의 성품을 동시에 지닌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이면서 의인이고 의인이면서 죄인인. 그래서 구원받았음에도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실패해서 좌절과 낙담에 빠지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로 승천하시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변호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죄, 우리 죄를 영원히 대속하는 십자가였음을 하나님 아버지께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화목제물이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반역하고 배역하고 실패하는 우리를 왜 끊임없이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까? 요한은 예수님의 동기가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고통과 아픔과 수치와 형벌과 치욕을 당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오래도록 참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요한에게 붙여주신 별명이 마가복음 3장 17절을 보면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입니다. 마치 천둥이 치고 번개가 번쩍이는 것처럼 요한은 본래 이 과격한 성품, 격정적인 성품의 소유자였다는 것입니다. 과거 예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을 때 요한은 주님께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였죠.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과격한 격정주의자 보아너게 요한. 그런데 우리가 기억하는 요한은 보아너게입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요한은 사랑의 사도이죠. 실제 요한이 마지막까지 남겼던 메시지가 사랑하라 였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좀 다른 메시지를 주십시오. 제자들이 이렇게 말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사랑하라. 요한이 어떻게 이렇게 사랑의 사도로 변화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요한이 직접 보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십자가 사랑을 체험하면서 요한이 온유의 사람, 인내의 사람, 용서의 사람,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랑을 보고 체험하고 누리면서 요한의 인생이 놀랍도록 변화된 것이죠. 요한은 화목제물이 되시고 영원한 대언자가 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처럼 해야만 한다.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화목제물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대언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인 것이죠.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할 당시 교회는 영지주의 이단으로 인해 극심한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영지주의 이단의 주요 교리는 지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알고 배우고 깨닫는 것이 거룩한 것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이들이 주로 가르쳤던 것이 성경 말씀이 아니라 플라톤 사상이었습니다. 이 세상의 본질 실체는 보이는 것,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다. 영원한 이데아가 이 세상의 실제이다. 플라톤 세계관으로 이 성경을 보고 세상을 바라보니 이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성육신이 너무나 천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육체로 보였을 뿐이고 실제로는 영이셨다, 이렇게 주장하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을 가현설, 도케티즘이라고 부르는데 이들은 육체로 드러나는 것에 무관심했고 이 육체, 행위, 실천을 경멸했습니다. 이들에게 고매한 것은 그저 플라톤 사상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을 염두에 둔 채 요한은 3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의 계명을 지켜야, 실천해야, 행동해야 그를 진정으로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키지도 않으면서 배운다고 안다? 4절을 보면 그것은 거짓말이다. 요한이 이렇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에서 그의 계명을 지켜야 온전한 자다. 그가 행하시는 대로 행하는 사람이 그의 안에서 사는 사람, 거룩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뭘 지키고 뭘 행하는 것입니까? 그가 행하신 대로 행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것, 대언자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고 대언자가 되어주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영원한 대언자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이걸 지키고 실천하는 사람이 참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며 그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르침만 듣고 배우기만 하는데 실천하지는 않는다. 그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거짓말장이입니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둠 속을 전전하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구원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야 하고, 형제자매를 위해 대언자가 되어야 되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주님, 오늘 십자가의 길을 걷겠습니다. 화목제물이 되겠습니다. 대언자가 되겠습니다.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